여기는 서해의 명승 구월산입니다. 특이한 산악미와 계곡미를 자랑하는 이곳 구월산의 크고 작은 봉우리들 중에 하나인 아사봉 기슭에는 월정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에도 우리 민족의 넋을 깡그리 말살하기 위해 피눈이 되어 미쳐 날뛴 과거 일본 침략자들의 죄악에 찬 역사를 보여주는 하나의 증거물이 있습니다.
여기 구월산 월정사에는 세존 사리비를 비롯한 이런 부도들이 적지 않게 많습니다. 이 부도라고 말할 때 이름이 있거나 학식, 학문이 뛰어난 승려들이 죽은 다음에 세워놓은 무덤을 부도라고 일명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구월산에 있는 역사 유적들을 원상 그대로 보존 관리하기 위해서 하나하나의 부도들을 관찰하는 과정에 이 부도 정수리 우점에서 매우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것이 당시 부도 상태를 보여주는 사진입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부도의 제일 윗부분 중심에는 부도를 이룬 원석과 색이 다른 검은색을 띠는 부분이 있습니다. 부도의 정면에서는 도저히 알아볼 수 없는 이 부분은 과연 무엇인지.
그래서 우리는 역사 부문 일꾼들과 함께 대체 이게 무엇이냐 좀 알아보자. 알아보던 과정에 이 정수리 꼭대기에 이십 밀리미터 한강 철못을 깡짝 박아놓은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 파내니까 테두리는 또 쇠관을 받고 또 쇠관을 뽑으니까 구멍이 횡하게 뚫려져 있었습니다. 이래부터 우리 인민들은 조상내대로 비석을 하나 세울 때 정말 정중히 돌을 다듬어서 정말 제일 좋은 돌을 깎아서 이? 세워놓았지, 이런 정수리에 채못을 박는 데는 전혀 없었습니다. 고증하자. 그래서 파고드니까 일본 놈들이 우리나라를 강점했을 때 주요 명산들의 쇠말뚝을 박으면서 우리 자그마한 부도에까지도 일제의 그 검은 마수가 뻗쳤구나 하는 것을 고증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그때 우리 모두는 네 놈들에 대한 치솟는 격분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일제가 이른바 풍수설에 기초하여 우리나라의 모든 지맥들의 쇠말뚝을 박으면 땅이 병들고 사람도 병들어 재앙이 따르게 된다고 죄치며 우리나라의 거의 사백여 개의 주요 명산들과 명승지들의 쇠말뚝을 박는 노절하고 치졸한 망동을 감행한 데 대해서는 이미 세상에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허나 그것도 부족하여 한민족의 넋과 정기를 송두리째 말살해 치울 간악한 흉심으로부터 심신산골이 그리 크지 않은 역사 유족에까지 섬나라 외놈들이 더러운 마술을 뻗칠 줄이야 어찌 알았겠습니까? 돌이켜보면 우리나라를 날강도적인 방법으로 강점한 초시기부터 우리민을 철저히 노예화하고 우리민의 민족성 말살을 국가정책으로 내세운 일본 침략자들은 이를 위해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우리 민족의 유구한 역사를 없애버리기 위해 단군조선의 역사를 없애치운 왜곡된 조선사까지 거리낌 없이 만들어 유포시키고 우리 민의 성과 이름도 강제로 빼앗으려고 창씨 개명을 강요한 천년숙적 일본 침략자들. 간악한 일제는 백두 대산줄기에 속하는 가리왕산을 비롯한 우리나라의 주요 산봉우리의 이름에서 원래의 임금 왕자가 비위에 거슬린다고 하여 저들의 외왕을 상징하는 왕성할 왕자로 고쳐 역사적으로 내려오던 우리나라의 지명들을 일본식으로 왜곡하는 짓도 서슴없이 감행했습니다. 바라볼수록 인민에게 헤아릴 수 없는 온갖 불행과 고통을 주다 못해 정신적 고문까지 들이대며 우리 민족을 아예 지구상에서 없애버리려고 획책한 섬나라 오랑캐 무리들에 대한 치솟는 원한과 분노, 복수의 일념을 더욱 세차게 불러일으키게 하는 역사유적이었습니다. 오늘도 월정사의 부도는 신성한 이 땅을 넘겨다보며 재침의 칼을 벼리는 교활한 저 섬나라 외놈들이 존재하는 한 영원히 복수의 칼날, 계급의 총창을 더욱 솟을 푸르게 벼려야 함을 후손들에게 전하며 옛 모습 그대로 서 있습니다.